자, 칠백육십삼 번 볼게. 자, 칠백삼십육, 아, 칠백육십삼 번에서는 자, A, D, D, F, F, B를 각각 길이가 같도록 나눠 놓은 선을 자, 이렇게 기준으로 삼각형이 세 개 있는 게 눈에 보여질 겁니다. 선생님 편의상 에이디이를 일 번 삼각형이라고 하겠습니다. 일 번 삼각형은 여기가 뚠뚠이니까 선생님이 뚠뚠이 하나라고 표시할게. 그리고 이 번 삼각형은 요거다, 요거, 그지? 맞아? 이 번 삼각형을 선생님이 편의상 그냥 이 번 삼각형 이렇게 적고 뚠뚠 뚠뚠이 두 개니까 길이의 비를 이로 잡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삼각형은 에이비씨 삼각형이고요. 얘는 뚠뚠이가 뚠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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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니까 길이의 비를 삼으로 잡고 삼 번 삼각형이라고 적어보겠습니다. 여기까지 괜찮으세요? 자, 그러면 얘네들은 닮은 비를 갖는데 어떤 닮은 비를 가질 거냐면 일 대 이 대 삼의 닮은 비를 각각 가질 겁니다. 이해가세요? 그런데 선생님은 뭘 구하고 싶어요? 넓이비를 구하고 싶어요. 넓이비를 제곱배하겠습니다. 일 대 사 대 구. 그런데 선생님이 궁금한 삼각형과 사각형의 넓이의 비는 누구냐면 첫 번째 거는 삼각형 에이디이고요. 즉 몇 번 삼각형이죠? 일 번 삼각형. 그럼 넓이의 비는 일 맞아요. 일 대. 그 다음에 궁금한 사각형은 에프비씨지, 즉 여기 분홍색 삼각형이야. 그럼 분홍색 삼각형은 어떻게 계산을 하면 좋냐면 삼 번 삼각형에서 이 번 삼각형 자리를 요렇게 드러내면 나머지만 남는데 그게 분홍색 삼각형이 될 거야, 얘들아. 이해가? 자, 그럼 선생님은 어떻게 풀 거야? 삼 번 삼각형의 넓이 위에서 몇 번 삼각형의 넓이비를 이 번 삼각형의 넓이비를 덜어낼 거라고. 이렇게. 이해했어? 오케이. 그러면 몇 대 몇의 길이, 넓이의 비를 갖게 돼요? 일 대 오의 넓이의 비를 갖게 되겠네요. 이해하실까요? 오케이. 끝.